안녕하세요, 송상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시계 리뷰를 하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디자인은 그랜드 세이코 SBGX263 25만원 3천엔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는 이제 공식 이제 가격이고 실제로는 저거보다는 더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싸게 샀는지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요거는 보시다시피 그랜드 세이코에서 지금 엔트리 모델, 가장 저렴한 모델이라고나 할까? 근데 지금 그랜드 세이코가 요새 잘 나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실제로 보시면은 마감이 정말 좋습니다. 일단은 좀 천천히 설명을 드릴 건데, 뒷모습을 보시면은 이제 그랜드 세이코의 사자 모양이 보이고요. 원래 제가 얼마 전에 생일 선물로 5월달에 토쿠미한테 생일 선물을 받았잖아요, 시계를. 근데 제가 시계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는 시계를 받았는데 또 이게 시계를 제가 맨날 인터넷으로 보고 있으니까는 이제 토쿠미가, 아, 오빠가 시계 좋아하는 거 알겠는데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정말 딱 끝낼 만한 거 하나만 딱 사고 좀 끝내라, 자기가 사줄 테니까는. 저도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 하다가 제가 옛날부터 그랜드 세이코를 이제 일본에 살다 보니까 접할 일이 많아서, 아, 저거는 가격 대비 정말 괜찮고 마감도 완벽하고 그래서 이제 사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에 산 거는 쿼츠 모델이거든요. 제가 왜 쿼츠를 사냐면은, 저도 이제 시계 보통 매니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시계를 많이 가지고 계세요. 시계를 많이 갖고 있다 보면 문제가 뭐냐면은 관리하기가 힘듭니다. 예. 저도 이제 더 이상은 이제 그 오토매틱 여러 개 갖고 있어봤자 이거를 오버를 맨날 해주는 것도 이게 돈도 많이 들고, 그래서 이제 진짜 막 편하게 고급 시계이면서도 편하게 찰 수 있는 그런 시계를 찾다가 결국에는 그랜드 세이코로 오게 됐습니다. 일단은 모델 색깔은 샴페인 골드. 그리고 많은 그랜드 세이코를 접하신 분들이 말씀을 하는 게, 실물과 그 사진이나 영상이랑 가장 다른 시계가 그랜드 세이코로 많이 유명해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정말 제가 지금 찍고 나서 제가 보고 있어도 너무 틀려요. 그러니까 이 실제 모습을 영상으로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혹시나 그랜드 세이코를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꼭 매장 가서 시착하시고 실제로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즈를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요거 이제 영상을 작년에 샀던 PMD 56하고 이제 영상을 같이 찍게 됐는데, 제가 손목이 되게 얇아요. 16mm 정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큰 시계를 좀 꺼려하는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원래는 SBGX랑 SBGV 두 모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마감적인 면에서는 SBGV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반짝반짝거리는 좀 유광적인 느낌이 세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제 그거는 40mm고 SBGX 제가 산 모델은 38mm인가 그래, 37mm인가? 자세한 건 제가 옆에 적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결국에는 가장 저한테는 컸던 거는 제 손목 사이즈로 인한 시계 사이즈, 그것 때문에 이 모델을 선택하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30대다 보니까는 블랙이나 이제 네이비 같은 경우도 딱 보면은 진짜 와, 눈 돌아가더라고요. 와, 이게 직접 보시는 분, 그 블랙과 네이비의 그 매력적인 게 있거든요. 근데 제가 샴페인 골드를 정했던 이유는 결국엔 시계도 저와 같이 함께 늙어가는 거기 때문에 색깔이 나이가 들어서도 전혀 뭐라 해야 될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색깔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저도 샴페인 골드를 하게 됐는데, 오히려 그때는 고민했지만 살 때는, 근데 지금 사고 나서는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그래도 젊으신 20대 분들 같은 경우는 블랙이나 네이비 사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좀 나이를 있으신 분, 30대 이상부터는 저는 개인적으로 샴페인 골드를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샴페인 골드 같은 경우 그랜드 세이코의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실외보다는 제가 이제 지금 산지 한두 달 됐거든요. 차 보니까는 실외보다는 실내에서 보는 모습이 좀 더 그 매력을 발산하는 것 같아요. 그 마감이 워낙 좋기 때문에 실내에서 그 각도에 따라서 빛의 뿌려짐이 다르다고나 할까? 그래서 좀 정말 고급스러운 시계라는 느낌을 많이 줘요. 그러니까 토쿠미도 이제 시계에 대해서 알지는 못하지만은 하는 말이 정말 고급스러워 보인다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토쿠미도 이게 문제가 뭐냐 이렇게 보다 보니까 토쿠미도 이제 그랜드 세이코 자기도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그랜드 세이코 여자 시계 보고 왔는데 아직까지 뭐 결정 안 했지만은 아마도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쨌든 그렇게 됐고, 지금 일단은 제가 이제 착용 핏을 보여드리기 위해 셔츠를 착용해서 보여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한국에서 매장에서 구입하면은 거의 한 300만원 정도 할 건데, 일본 리테일가는 25만 3천엔이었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얼마 주고 샀냐면은 17만엔 주고 샀어요. 17만엔. 아마 그랜드 세이코 이 모델 중에 저만큼 싸게 주신 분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그랜드 세이코 자체가 일본식이기 때문에 일본이 현지에서 사는 게 훨씬 싼 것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장 가서 직접 차보고 본 다음에 구매 같은 경우에는 라쿠텐에서 했습니다. 라쿠텐에서 하는 것도 있는데, 라쿠텐에서 보통 이게 지금 20만원 정도 하거든요. 20만원 정도? 라쿠텐에서. 근데 그게 저희 한국 돈으로 한 200만원 정도 하죠. 근데 이제 라쿠텐은 그 캐시백이 있습니다. 캐시백이 있고, 제가 10% 캐시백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20만원, 2만원 포인트 캐시백을 보면은 180만원인데, 토쿠미가 라쿠텐 이제 VVIP 회원이어갖고 좀 더 돼갖고 해서 30만원? 3만원 정도 이제 캐시백을 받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70만원 정도에 이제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시면은 뒷면에 스티커가 붙어있는데 이게 적혀있는 숫자가 날짜거든요. 그냥 쿼츠다 보니까 배터리지 않습니까? 이게 언제 들어갔는지 보시면 제 거는 21년 2월 달에 들어간 시계라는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는 가죽으로 이제 제가 디버클 가죽을 구매를 했거든요. 구매를 해서 지금 블랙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메탈보다는 가죽이 더 마음에 들어서 지금 가죽으로 계속 착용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편집을 한 도중에 며칠 전에 이제 토쿠미랑 이제 여성용 시계 보러 갔다 왔는데 오메가랑 그랜드 세이코 봤는데, 시계를 모르는 토쿠미도 이것저것 착용해본 결과 그랜드 세이코가 가장 예쁘다고 하더군요. 현재 시계를 지금 구매를 하시고 하려는 분들 중에 그랜드 세이코를 고려하시는 분들 중이라면 제가 봤을 때 그랜드 세이코의 가장 큰 장점은 편하다는 거, 편리하다는 겁니다. 편리한 고급 시계라고나 할까, 제가 봤을 때. 더군다나 쿼츠라는 게 어느 정도 시장이 좀 많이 죽었죠. 죽었는데 오토매틱 위주인 지금 시계 시장에서 그랜드 세이코 쿼츠가 꽤나 지금 뭐랄까 주가를 올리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요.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시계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쿼츠 하나 드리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시계를 잘 모르시는 분이라면 또 추천드리는 게 관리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인지도 면에서는 물론 오메가나 롤렉스가 더 좋을진 모르겠지만은 롤렉스는 지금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상황이시죠. 그리고 오메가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에 매장 가서 많이 꼼꼼하게 비교해본 결과 외관상으로는 그랜드 세이코가 좀 더 확실히란 표현을 쓰고 싶네요. 확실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가격 대비 정말 지금 sbgx263 모델 사이즈도 제 얇은 손목을 커버해줄 정말 예쁜 시계였고요. 앞으로 시계를 사시려 하는 분들의 좋은 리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송상입니다.